먹고 남은 닭발이 있으시면 절대 버리지 마시고 이것 한 스푼과 함께 음식점에서 파는 볶음밥처럼 만들어 보세요. 먼저 파 삼분의 이 개와 양파 사분의 일 개를 준비합니다. 파는 잘게 다져주시고 양파는 얇게 썰어주세요. 얇게 썰수록 파기름 내기에 용이합니다. 볶음밥에는 파기름이 필수인 것 아시죠? 기름을 두른 후라이팬에 파와 양파로 파기름을 내주겠습니다. 더 먹기엔 배부르고 버리기엔 아까웠던 무뼈 닭발입니다. 파와 양파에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면역력이 좋아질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고 합니다. 애호박도 조금 넣고 함께 볶아주세요. 색깔이 이뻐집니다. 냉장고에 외롭게 남겨있던 뼈 없는 닭발을 넣어서 잘게 썰어주겠습니다. 처음에는 콜라겐이 굳어있으니 살짝 녹인 후에 잘라주시면 더 쉽고 빠르게 썰어줄 수 있습니다. 야채들과 함께 잘 익혀주시고 어느 정도 콜라겐이 녹은 것 같으면 밥을 한 공기 넣어서 함께 볶아주세요. 바로 지금이 중요한 한 스푼! 굴소스를 넣을 타이밍입니다. 넣고 잘 섞어주세요. 음식점 볶음밥을 만드는 또 다른 팁! 볶음밥을 밥 공기에 먼저 넣어줍니다. 흘리지 않고 잘 넣어주세요. 그리고 밥그릇의 윗부분을 숟가락으로 꾹꾹 눌러주세요. 이게 제일 중요해요. 담고 싶은 접시를 밥그릇 위에 덮어줍니다. 덮은 후에 살포시 뒤집어주면 완성! 조심히 밥그릇을 들어올리면 어디서 본 것 같은 비주얼이죠? 마무리로 통깨와 김자반을 뿌리면 끝입니다. 맛있게 식사하세요.